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우리 성취형 이 매력적인 사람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장점은요. 이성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항상 누군가와 연애를 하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야망이 크며 방향과 상관없이 끊임없이 그 야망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이게 야망이 나는 뭐 세상을 구할 거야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그때마다 야망이 좀 커요. 예를 들어서 나는 전교 1등을 할 거야 이런 야망이 있어서 이제 달려가는 거죠. 아니면은 나는 가장 예쁜 애랑 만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이제 어쩔 때는 아니면은 나는 정말 남들이 봐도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 거야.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외향적으로 보이는 것들에 대한 야망과 욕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잘 달려가요. 정말 잘해요. 그만큼을 또. 아름다운 것과 가치 있는 것을 추구를 해요. 그래서 뭐 명품이라던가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물건의 품질을 잘 보는 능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우리 전에 말했던 사이코패스형, 그 영감형이 명품을 살 때는 내가 이걸 차서, 이 롤렉스를 차서 나 이런 사람이야, 나 힘있지 라는 걸 보여준다면 이 사람들은 이 롤렉스 사이에서도 요게 제일 예쁜 거야. 그러니까 난 요걸 차겠어. 이런 느낌이 좀 더 큰 거죠. 그래서 내 손목이 너무 예뻐 보일 것 같아. 뭐 이런 느낌. 그 명품을 고르는 이유가 좀 다 달라요. 근데 보통 그 두 타입이 이제 그런 걸 좀 물건을 좀 비싼 거 사고 이런 걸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책임감이 강하고 맡은 임무를 항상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 충실하게 임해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타입이고, 그리고 그만큼 한 만큼 또 거기에 대한 그 recognition, 그거를 누가 알아봐 주는 것도 이 사람들한테는 되게 중요하죠. 어려운 업무를 수행할 때는 아무도 모르게 노력하고 티를 내지 않아서 재능 있다는 평가를 받아요. 저는 이게 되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그 백조가 이렇게 떠있는데 밑에 다리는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있죠. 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디 가서 이거 정말 자기 한 8시간 동안 프레젠테이션 만들어 놓고 왔을 때 야, 어쩜 이렇게 되게 완벽하게 잘했다. 그러면은 거기서 아니야, 별로 오래 안 걸렸어. 그냥 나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 넌 진짜 훌륭하구나. 이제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고 그걸 되게 이제 기분 좋아하고, 또 이제 뭐 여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막 고데기를 한 3시간 말고 화장을 2시간을 하고 왔는데 그냥 집 밖에 그냥 바로 왔어. 뭐 이렇게 말하는 거 너무 완벽한데. <laughs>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서 이제 뭐 예를 들어 소통형처럼 이렇게 정말 서로의 그 끝을 보려고 하고 막 정을 나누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런 여자 친구들을 보면은 쟤는 정말 저렇게 그런 척 할 거야 이러면서 쟤는 진실적이게 않아 이러면서 이제 많이 좀 싸우죠. 이 두 개의 형이 있다면. 단점은 여러 사람한테 관심 받고 싶어 하기 때문에 진심으로 자신을 좋아해주는 한 사람한테 집중하는 걸 좀 힘들어합니다. 그러니까 내 와이프가 있어요. 내 와이프가 있는데도 끊임없이 내가 매력적인지 이거를 체크를 해야 되니까. 근데 뭐 정말 잘생기지 않는 이상은 사람들이 그렇게 뭐 막 봐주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추파를 어느 정도 던져서 매력을 어필을 해야지, 끼를 좀 부려야지 자기가 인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같은 이 성취형, 이 rigid 타입이 결혼을 했을 때는 서로 이제 질투 싸움이 많죠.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바람 피고 이런 건 아닌데, 그럴 필 수도 있고 확률이 좀 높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그런 좀 다른 사람한테 추파를 던지는 걸로 싸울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멋지고 매력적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다른 사람이나 높은 기준에 스스로를 비교해서 힘들게 만들어요. 이런 아이를 가진 엄마들이 정말 쟤는 집에 와서 저렇게 말해놓고 집에 와서 그렇게 울어요. 자기가 1등 못했다고 막 엉엉 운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1등은 이런 친구들이 1등을 하기도 하지만 이 창조형의 친구들이 특히 수학 같은 건 1등을 할 때가 많거든요. 왜냐면 그 친구들은 그런 게 너무 재밌으니까 하루 종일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근데 이런 친구들은 뭔가 목적이 내가 재밌어서가 아니고 수학이 재밌어서가 아니고 나는 1등을 갖고 싶어서이기 때문에 이게 좀 다르니까 이게 즐기는 사람과 이게 어떤 목적의식 하는 사람하고 좀 다른, 노력하는 사람이 정말 1등을 하지만 이 즐기는 사람 못 이기게 하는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해요. 그러고 와서 그 막 내가 못 이긴 거에 막 부들부들 떨어요. 그리고 자꾸 이제 애들한테도 애들이 뭐 이만큼 잘했어요. 그러면은 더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를 해서 더 잘해야지, 더 잘해야지, 더 잘해야지, 더 성취해야지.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죠. 남편이 뭐 많은 연봉, 뭐 몇 억을 벌어와요. 그러면은 아, 그래도 몇십을 벌어야지, 더 벌어야지. 계속 가는 거죠. 내가 뭐 이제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인생을 내 시점에 즐긴다기보다는 더 많은 것을 자꾸 원하다 보니까 같이 있는 파트너가 힘들 수도 있고 아니면은 <clears throat> 본인도 약간 쉬지를 못하는 거죠. 만족하고 그냥 아, 쉬지를 못하는 거죠. 아, 나 모르겠다. 이렇게 항상 힘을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러한 경향으로 자기 자신이나 가족에게도 관대하지 못한 것이 특징인 거죠. 하지만 또 그렇게 막 그런지를 몰라요. 왜냐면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그러면 또 매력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이제 장점과 단점이었습니다. 성취형 참 멋진 타입인데 본인을 힘들게 해요. 그런 타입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